9버전은 빨간색이랑 녹색이 고정이고. 아휴.
국어 버전이 아니라 수학책에서 갑자기
국어 버전? 뭔 버전이요? 자, 80쪽 질문 천천히 봅시다.
84쪽부터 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어?
84쪽부터 하시면.
84쪽부터 하면 돼? 오케이. 84쪽 질문.
28.
30,
28, 30, 29.
29.
근데 28번 해야 되냐?
아니, 저한테는
아니, 왜냐면 28번에 방금 전에 우리가 했던 유형이잖아.
아, 그래요?
이거 지금 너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2는 0의 해를 못 구해?
했어요.
그럼 그 중에 작은 근, 큰 근이 뭔데요?
6.
네, 6이 밑에 제일 근이래요.
했어요.
그럼 y가 뭐 a가 뭐 나오는데요?
4.
그래, 그럼 됐잖아. 그럼 다른 한 근은 뭐냐?
아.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뭐라고 하는 게 이해가 되냐 좀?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차분하게 하면 되잖아. 자, 29번은? 자, 29번 누구? 자, 29번은 자, A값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
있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를 잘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x는 마이너스 3이고 다른 한 근이 3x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b래요. 그럼 다른 한 근은 뭐예요? 2 아니야, 2? 그럼 2 대입하면 되잖아.
응.
그럼 b값 나오는 거죠. 자, 30번 누구? 자, x에다 뭐 대입하는 소리예요?
마이너스 1이요.
네, 대입했었어요?
네.
A 뭐 나와요?
A가 안 나와요.
나와요.
네?
여기서 연산 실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A가 두 개요.
A가 두 개가 나오는데 잘 봐요. A가 2가 되면 될까 안 될까?
근데 안 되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A-2가 0이 되면 안 되잖아요.
네?
A-2가 0이면 2차 방정식이 아니잖아.
어, 네.
자, 그러고 나서 32번? 32번 누구요? 없지? 32번? 점이 찍혀있길래.
이거 32.
아니, 점이 찍혀있길래 혹시나 해서. 자, 32번을 모르는 거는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그지? 자, 넘어갑시다. 85쪽.
35.
자, 중근 가진다는 게 뭘까요?
37.
중근 가진다는 게 뭐야? 판별식이.
중복.
완전 제곱.
완전.
완전 제곱식이고 판별식이 0이라는 소리잖아.
네.
판별식도 우리가 배웠으니까.
아, 네. 35, 37.
이거 35번 해야 돼, 안 해야 돼?
35, 37.
35 안 해도 되죠?
네. 근데 왜 다른 한글이 얼마라는 거예요?
왜?
어?
35번.
얘가 근이 두 개지.
해봐요.
그러니까,
한 근이 마이너스 1이지.
8? 네.
뭐 나왔는데요?
한 근이 마이너스 1이잖아. 이 2차 방정식이 한 근이 마이너스 1이잖아.
어디서 나왔어?
네.
그럼 두 근이잖아.
8분의 18.
네.
얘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다른 한 근이 얘일 거 아니야.
네?
음. 근데 2가 안 된다는 거예요.
A가, 이번에 A가 지금 A가 근이 아니잖아요.
응?
X잖아, X.
네.
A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고 다른 한 근을 구해야지.
중간에서 그냥 마이너스 2가 여기 이건
아,
자, 35번은 안 합니다.
제곱을 A가 마이너스 7이 플러스 18 아니야?
뭔 소리야?
네?
쟤 자꾸 이상한 소리 하네요. 37번은 해볼만 할 것 같아. 35번 안 해요. 여러분 다시 한번 고민하고 갖고 와. 37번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에서 얘가 중근을 가질 확률이죠. 그렇다면 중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판별식 d가 어떻게 돼요? 아, 여기 아직 판별식 배우기 전이구나. 여기 판별식이 나오나? 안 나오나?
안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해보자. 절반의 제곱이니까 이게 완제가 되려면 절반의 제곱이니 b는 2분의 a의 제곱이 되잖아요.
2분의 A 제곱.
그치? 그쵸?
네.
그러면 4분의 a제곱이 b, a제곱은 4b가 된다는 겁니다.
네.
자, a제곱이 4b가 될 확률을 구하래요. a가 1일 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건 b부터 잡는 거야, b부터.
네.
그러면 다시 한번 보면 4b가 a제곱이 됩니다. 순서만 바꾼 건데 뭐가 헷갈려? 여기서 뭐가 헷갈리는데?
아니, 왜 바꾸진 않아서 헷갈려.
아, 이거 왜, 기다려봐. 여기 이거 왜 그러냐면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b가 a의 제곱이죠. 그래서 b는 뭐만 될 수 있어요? B는 뭐만 될 수 있을까?
2 1 1.
B는 제곱수만 될 수 있어요.
4.
B는 제곱수만 될 수 있다고.
아, B요.
제곱이고 제곱이니까 B는 역시 제곱수만 가능하기 때문에 일부러 순서 배열을 바꾼 겁니다.
3.
그렇기 때문에 B는 반드시 제곱수가 돼야 되므로 그래서 1하고 4밖에 안 돼요. 그래서 B가 1일 때 A는 2, B가 4일 때 A는 4가 돼서 순서상으로 나타내면 2, 1과 4, 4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전체 확률은 주사위 두 개를 던졌을 때 경우의 수가 어떻게 돼요?
3.
36가지죠. 그 중에 두 개니까 36분의 2가 돼서 18분의 1이 됩니다.
25분 했어?
집 가서
이따가 개별적으로 다시 한번 풀어서 저한테 갖고 와요. 어차피 질문 받고 시간 남을 것 같으니까. 특히 너. 집 가서 하지 말고 여기서 풀어서 나한테 확인받아. 뭘 외워야. 확인 받아야지. 네가 아는지 모르지 내가 체크를 해야 될 거냐.
할 것 같아요.
어? 아니에요. 하고 갖고 와요.
RPM 썼었는데.
아니야, 풀고 갖고 와. 시끄럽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몇 번?
41.
자, 85쪽에 몇 번?
아니요, 40번 한 번.
41.
85쪽에 41이 없네?
아.
40번.
야, 중근을 가지다가 K가 뭐야?
K9.
어, 대입해.
예?
대입해.
아, 네? 네. <laughs> 아, K는 구했는데.
K가 9잖아. 그럼 대입하면 되잖아.
네. 여기, 아,
그럼 공통근을 구하라는 거잖아요. 이거 K에 9 대입해가지고 근 구해보세요.
네. 네.
그게 나을 것 같아. 자, 86쪽.
47번.
이거 안 함.
41. 아.
이것도 안 함. 야, 41번을 왜 물어봐?
아니, 저도 제가 왜 틀렸는지 모르겠어요.
야, <clears throat> 3x제곱이 뭔데?
23.
x제곱 뭔데?
8.
그럼 x는 뭔데?
2루트 2.
풀만 안 붙이냐?
아.
내가 47번은 어떻게 이해가 되는데 41번은 이해가 아예 안 되는데?
설마.
47번은 오늘도 RP에서 풀어봤기 때문에 유형을 한 번만 정리해봐요. 알겠지? 뭐야, 숙제가 86쪽까지밖에 안 해?
예.
그럼 여러분 이거 숙제 더 안 나가요?
예.
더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더 나간다는 게
네?
이거 숙제 그래도 한 97쪽까지 나가도 되지 않냐?
에?
예?
이거 숙제 쌤이 끝나고 알려주신다고.
응, 왜?
쌤이, 선우쌤이 그냥
예.
107?
보내주.
선생님 이거 끝나고 알려주신대요.
아, 아직까지 과제 모르는 거지?
107? 아니, 107까지 나와.
나는 97이라고 얘기했어.
단원
아.
제발.
단원 마무리 전까지.
단원 마무리 전까지 정도가 아마 숙제가 나갈 것 같기는 한데. 자, 그러면 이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 문제풀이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 일단은 그거 해보세요.